아, 5개가 있네. 아니야, 더 할 거야? 오, 레미콘도 있어. 와, 그럼 이렇게 몇 개야? 몇 개가 됐어? 일단 바꿔. 오, 빨간색 붕붕이도 할 거야? 빨간색 붕붕 어디다 놓을 거야? 거기다 놓을 거야? 그러면? 오, 초록색 트럭이 왔네. 초록색 트럭 어디다 놓을 거야? 어디다 놔야 균형이 맞을까? 오. 우와, 여러분 몇 개야 이거? 잠깐만. 이거 몇 개야? 어? 몇 개 있어? 붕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비비. 비비.
오. 크기 순서대로 했어? 어떤 게 제일 큰 거야, 승범아? 오, 얘가 제일 커? 우와, 승범이 잘한다. 우와. 제일 작은 붕붕이는 어딨어? 제일 작은 붕붕이. 오, 얘가 제일 작아?
응? 잘했다. 승범 이렇게 했어? 하나하나?
오, 대단해. 승범이 일렬로 세웠어. 아빠 빨리 보래.
우와, 너무 잘했다.
응? 그것도? 같이 가서 세워봐. 오.